자, 오늘 다간에 나온 세븐체인저입니다. 이건 박스입니다. 칠 단 종류에 나오는 로봇입니다. 우선 전차 해보겠습니다.
세인트 제임스 시장이요. 몰라요.
이거 빼주고, 여기 머리 빼주고,
감사합니다, 아저씨.
꼭 그리고 손을 넣어주고요. 여기 다리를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이거 보이죠? 이걸 이걸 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부분을 이렇게 하고, 요거 반대쪽도 이렇게 하고, 미사일을 꺼내줍니다. 어. 전차 모드 완성했습니다. 전차입니다. 이제 재기어 모드 해보겠습니다. 재기어는 이렇게 해주고, 미사일 넣어주고, 이거 넣어주고, 이렇게 다리를 보이시죠? 이렇게 발도 꺼내준다. 이렇게요. 어, 어디 볼까? 여기 발 빼는 데 있습니다. 보이시죠? 여기 다리를 이렇게 꺼내주고, 이렇게 꺼내주고, 이렇게 발을 내려서 재기어 모드 완성했습니다. 지금 그리폰 해보겠습니다. 그리폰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발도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날개를 여기 안에 안에 꺼내준다. 이렇게
아, 저기요.
이렇게 해주고, 여기 재기어 머리를 넣어주고, 발목을 다리를 이거 넣어주고, 이거 빼주고,
혹시 있나요? 아저씨, 돈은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감사합니다.
어, 이제 발목에 잠깐만요. 여기 있던 것 같은데 잠깐만요. 다리를 어떻게 했더라? 아, 여기, 여기 부분이었습니다. 잠시만. 이렇게 해주고,
저 공일병 아저씨도 꿋꿋하게 참고 있잖아.
어, 그리폰 완성했습니다. 그리폰입니다. 아, 이젠 제트기 해보겠습니다. 벌 다리 이거 빼주고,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해주고, 아, 이거 이건 다시 올려주고요. 여기 제트기 얼굴이 있거든요. 잠시만요. 여기, 잠깐만요. 빠져라. 빠져라, 빠져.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다시 이렇게 넣어주고, 다시 이런 모습입니다. 아, 잠깐만요. 이렇게 해주고, 발을 넣고, 이렇게 해주고, 그러니까 이쪽 부분을 끼면 됩니다.
정말 감사해요.
제트기 모두 완성했습니다. 여기 제트기입니다. 이젠 잠수함 해보겠습니다. 이거 머리 넣고, 이거 제트기 부분 이렇게 하고, 이걸 빼주고, 그리고
지금 이걸 돈 주고 사왔단 말이야? 조인수 씨, 죄송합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어, 그리고
저기요, 제가 가서 바꿔올게요.
요걸 여기 부분을
이미 저녁 시간이 다 됐는데 지금 간다고 겠니?
넣어주고 마지막은 이렇게 됩니다. 잠수함 모드 완성했습니다.
이 감자는 앞으로 너희 둘이 다 먹어줘야 해.
잠수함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트레일러 남았습니다. 트레일러 해보겠습니다. 빼고 이걸 넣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여기 뭐 이렇게 해주고 해주고 마지막은 박스에 나오고 여기 부분을 낍니다. 트레일러 완성했습니다. 잠깐만요. 실수한 적 없겠죠.
미안해, 메리. 오늘 밤엔 너희한테 줄 걸 아무것도 못 챙겨왔어.
됐네. 트레일러까지 끝났습니다. 마지막 인간 로봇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빼주고 이렇게 빼주고 그리고 우선 이거 펼치고 다리 빼주고 이렇게 잡아주고
앞으로 복수하지 않을 거예요.
어, 그리고 이렇게 해주고
무슨 일이 있어도 제가 꼭 견딜 거예요.
그리고 여기 부분 보이죠? 이렇게 해주고 아이고 이렇게 해주고 마지막은 주먹을 넣고 아니 주먹을 꺼내고
깊어지고 학생들은 모두 잠들었을 때
코, 그리고 이거 가슴 부분을
즐거운 파티가 시작됐습니다. 소금열쇠가 다음 이야기 다락방 파티 기대해
마지막은 머리만 꺼내면
다락방 파티. 여러분, 편지가 왔어요.
거기까지 하면 끝났습니다. 칠 단 로봇 완성 세븐 체인저입니다. 완성했습니다. 이제 악당, 옛날에 악당의 다간의 적이지만 만화에선 엄청 다간보다 삼 미터 크지만 장난감에선 작습니다. 그래도 옛날에 이만 원 정도 했는데 지금은 몇십만 원 합니다. 전 팔십만 원 구했어요. 정말 놀래겠죠?
양 앞으로는 속도가 무려 두 개나 왔어요.
저 이제 마치겠습니다.
두 개나요?
그리고
아버님이 보내셨네요.
이걸 빼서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교회에 사는 고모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넣고,
자, 이제 편지 온 건 전부 나눠드렸어요.
구하기 힘드니까 이렇게 박스도 안 버렸습니다. 대단하죠?
사실 오늘 밤에 제가 직접 신부님 댁에 다녀와야 할 일이 생겨서 하룻밤 동안 자리를 비우게 될 거예요. 밤에는 여러분이 잘 자고 있나 평소처럼 살펴보지 못할 거예요. 친구와 밤을 놀거나 이불을 벗어치지 말고 알아서 얌전히 자야 돼요. 다들 아시겠죠?
그래서 희귀품이어서요.
다행이네요. 찢어진 신발을 봤을 땐 공부하는데 찢어진 신발도 고치다니.
여기 넣고 이걸 하고 끝났습니다. 이제 세븐체인저도 구하기 힘들어요. 이거 간직하게 보관해야 돼요. 마치겠습니다.